올뉴마이티 스카이 이천이십사 년식 스틱 차량의 사용거리 무제한 스마트폰 시동 경보기 매직카 모바일 설치와 양방향 리모컨 골드 팔 설치 작업입니다. 도어 열림, 도어 잠김. 네, 사이렌 소리는 스마트폰 상에서 기능을 on off 하실 수 있습니다. 스타트. 시동 예열 십 초, 시동 유지시간 삼십 분, 저전압 이십삼 볼트, 터보 예열 이 분 세팅했습니다. 십 초 동안 예열을 한 후에 시동을 걸어줍니다. 시동 off. 차량의 이동 경로와 위치 추적이 가능한 지피에스 모드가 지원이 됩니다. 스마트폰 경보기와 함께 사용할 수 있는 매직카 양방향 리모컨 골드 팔입니다. 작동거리는 이백 미터 내에서 사용 가능하십니다. 스타트. 시동 off.